흔히 말해서 중독성이 강한 것들이 거의 좋은 게 없잖아요. 왜 이걸 권유할까요?
이 지점이 진짜 진짜 중요한 게, 마약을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누가 권해서 하는 거거든요. 그냥 길에 떨어져 있는 거를 주워서 하고 중독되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의 접촉으로 퍼지는 거라서 이게 전염병입니다.
음,
아, 전염병으로 치, 와, 해야
전염병.
완벽한
되겠네.
네.
전염병이죠.
어,
아,
코로나도 사람 사람 얘기하다가 비말
어,
네.
음,
접촉으로 퍼지잖아요. 그래서 마약도 전염병으로 보고 방역을 해야 되는 종류의 질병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방역.
아,
그래서 국가에서 뭐 치료비를 지원한다거나 예산을 투입한다거나 했을 때 네이버 뉴스 댓글에 보면은 왜 약쟁이들한테 돈을 투입하냐, 굉장히 날선
음, 음,
음,
반응들인데, 저는 이게 코로나 감염된 사람들한테 너 왜 가서 걸려, 걸려가지고 국가 돈을 쓰냐 라고 하지 않듯이 전염병 방역을 하듯이 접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와.
저는 마약에 대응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이 되어야 되는 메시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아.